안녕하세요, 황PD입니다. 자, 오늘은 저도 궁금한 대학교로 한번 가봤습니다. 개인적으로 궁금했거든요. 제가 궁금하면 당연히 여러분들도 궁금할 겁니다. 저는 경기도 안성시에 국립대가 있는지 몰랐거든요. 근데 있었습니다, 여러분. 경기도 안성시 중앙로에 위치한 한경대학교입니다. 여기 뭐지 궁금했는데 같이 한번 보시죠. 자, 한경대학교에 도착했습니다. 한경대학교는 국립대학이고요. 개교일자가 상당히 오래됐습니다. 1939년 4월에 안성 국립농업학교로 개교를 했고요. 지금은 한경대학교죠. 그리고 재적생이 꽤 됩니다. 7,500명 정도 되고 대학원생이 한 500명 정도 되는 학교입니다. 이제 교직원도 상당히 많고 지금 시설 보시면 알겠지만 깔끔합니다. 오르막이 없어요. 대학교에 오르막이 없는 경우가 많이 없는데 여기가 지금 경기도 대표 국립대학을 지향하는 학교인 만큼 학교 환경이 상당히 잘 돼 있습니다. 국립대라 그런지 몰라도 건물이 상당히 좋아요. 30년도면 일제시대부터 이 학교가 있었는데, 초대 이제 학교장, 지금은 총장이죠. 총장이 좀 특이합니다. 한국 사람이 아닙니다. 우스노 미야라는 일본 사람이 학교 총장이었습니다. 확실히 오래된 학교라는 게 보여지죠. 그 당시 우리가 농업국가였잖아요. 30년대 정도면. 그때는 이 학교가 상당히 전통도 있고 좋았겠다. 총장도 일본 사람인 거 보니까 많이 미뤄줬던 그런 이제 대학교 같아요. 해방 이후에는 전부 한국 사람이 이제 총장이었는데 초대 총장은 일본 사람이네요. 저 일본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한경대학교 지금 대학로도 대학로지만 제가 주변에 상권 한번 보고 왔는데 장난이 아닙니다. 여기가 안성 시내 중앙로입니다. 대구로 치면 동성로고요. 서울로 치면 명동 가로수길 정도 되는 이제 시내인데, 시내권, 그 대구로 치면 동성로에 대학교가 있는 거하고 똑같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대학생들이 즐길 만한 거리가 되게 많아요. CGV 있고 이마트 있고 뭐 없는 게 없더라고요. 다이소도 있었어요. 제가 다이소에서 이거 샀거든요. 이거 아무튼 다이소도 있었고요. 저는 이렇게 시내 한중간에 대학교가 있는 걸 많이 못 봤어요. 그 대신 문제가 좀 있을 수도 있겠다 생각해서 자료를 보니까 대학 축제 때 문제가 좀 이제 지역 이제 주민과 갈등이 좀 심했더라고요. 시내 한중간에 주거 공간 여기 이제 모여 있는데 대학교가 있다 보니까 축제 때 소음 같은 게 엄청 심하잖아요. 음악 틀어놓고 콘서트처럼 막 가수 나와가지고 막 이런 행사를 많이 하는데 주변에 엄청 시끄러울 거 아니에요, 주민들이. 그것 때문에 갈등이 좀 있었다고 하는데, 주변 대학로를 보니까 제 눈으로 딱 보니까 갈등이 좀 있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
확실히 그냥 이 학교는 역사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넘어갈라 그래도 상당히 역사가 깊네요. 학교 이름도 자주 바뀌었고 언급은 한번 영상 보면서 해줘야 될 것 같아요. 환경도 보시다시피 되게 지금 잘 지어놨어요. 리모델링도 많이 했던 그런 학교 같고, 이 학교가 이제 일제시대부터 있었잖아요. 안성 공립, 처음부터 공립이었죠. 농업학교였고, 그 다음 안성농업중학교 됐다가 안성농업고등학교, 그리고 안성농업고등전문학교였다가, 그리고 안성농업전문학교로 바뀌었다가, 안성농업전문대학이었다가, 안성산업대학교였다가, 마지막에 한경대학교, 99년도부터 지금까지 한경대학교였습니다. 학교 이름 이렇게 자주 바뀌는 경우가 많이 없는데, 농업학교로 시작해서 중학교, 고등학교, 전문학교, 전문대학, 산업대학, 그리고 4년제대학. 와, 대단하네요. 이런 학교 있나요? 처음부터 대학교로 많이 시작하는데 여기는 처음에 초등학교부터 시작했는 거죠. 신기합니다. 대부분 이제 국립대가 마찬가지지만 졸업하려면 조건이 필요합니다. 졸업시험을 본다는 거죠. 이 학교 같은 경우에는 좀 빡신 시험이 세 가지나 있네요. 일단 120학점 이상 들어야 합니다. 학점이 일단 통과가 돼야 되고, 두 번째 졸업 종합시험을 봐야 됩니다. 졸업 종합시험을 봐야 되고, 마지막으로 졸업 인증을 받아야 됩니다. 졸업도 함부로 시켜주는 건 아니죠. 이런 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학교 들어갈 때도 힘들게 들어가는 게 당연하지만 졸업하려면 졸업시험 정도는 요새 취업한다고 좀 바쁘긴 하겠지만 졸업 시험을 치는 거는 좀 좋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학교를 지금 쭉 둘러보고 있는데 현장에서 눈에 띈 거는 그겁니다. 농업 관련 학과라든지 이 농업 관련 이 기술 막 이런 막 박물관 같은 이런 게 잘 돼 있더라고요. 시작을 농업학교로 해서 그런지 몰라도 되게 괜찮았습니다. 특성화도 확실히 있었고요. 국립대학교인데 농업학교 출신의 국립대니까 이걸 현장에서 느낀 거고요. 여기서 좋았었던 게 뭐냐 그러면 기숙사입니다. 국립대가 좀 비슷해요. BTL이라 그래가지고 프리미엄급 기숙사라 보시면 되는데, BTL 기숙사 중에서 한경대학교가 다른 국립대보다 시설을 잘 해놓은 것 같았습니다. 건물이 좀 친환경적인 그런 느낌도 들고 기숙사 식당이 잘 돼 있더라. 복지관이나 뭐 학생들 생활하는 공간이 기숙사 부근에 모여있어 좋았습니다. 제주대학교나 경북대학교나 보면 기숙사만 따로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생활하는데 조금 힘든 부분인데, 여기는 기숙사 안에 뭐 복지관, 학생 뭐 이런 관련된 게 다 모여 있으니까 학생 입장으로 봤을 때는 좋은 것 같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인문계 요쪽 방면은 상당히 보기가 좋아요. 여기가 여러분 송승헌, 수검댕이 눈썹 잘생긴 송승헌이 여기 한경대학교 경영학과 출신이랍니다. 이 학교 다니다가 경기대학교로 편입을 했다고 해요. 몰랐네요. 송승복이죠. 본명은. 아무튼 되게 잘생겼어요. 그분이 이 학교 출신이고, 학교를 보니까 문득 이런 생각이 듭니다. 처음 본 사람 입장에서 딱 봤을 때 좌우가 딱 나뉘어져 있는데 좌우가 확실히 색깔이 있는 대학입니다. 현대와 과거가 공존하는 대학 같다. 시설로 봤을 때 공대 농업계열 쪽은 완전 과거, 일제시대부터 있었던 학교이기 때문에, 또 우측편에 있는 건물은 뭔가 깔끔하거든요. 그리고 운동장하고 같이 어우러져 공원처럼 돼 있잖아요. 그래서 현대 센트럴파크, 좀 이런 분위기가 나서 학교 캠퍼스를 보면 과거 현재가 다 있다, 이런 느낌이 들고, 중앙에 또 본관이 딱 칸이 있잖아요. 이 본관 보니까 건물이 상당히 낮으면서 넓은 형태로 돼 있거든요. 여기 두 개 공존하는 딱 중앙에 위치해서 그런지 여기는 좀 과거 현재가 아니라 미래, 좀 미래적인 분위기가 많이 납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기 한경대학교 단점을 꼽자면, 학교가 이렇게 좀 중앙에 있고 시내하고 같이 어우러져 있다 보면 캠퍼스하고 이렇게 좀 독립된 공간 구분이 지어 있어야 되는데, 학교를 돌아다녀 보니까 외국 바깥이랑 안이랑 구분이 없어요. 경계선이 있더라고요. 입구만 딱 있고 나가는 문이나 이런 문이 전부 다 개방이 돼 있습니다. 경상북도에 있는 경북대도 시내에 있긴 한데 거기는 구분이 상당히 잘 돼 있거든요. 탁 뭔가 학교 그리고 경대 북문, 시내 이렇게 구분이 딱딱딱 돼 있는데, 한경대학교는 시내 여기랑 뭐 구분이 안 돼 있어요. 이렇게 합쳐진 것 같아요. 건물 경계가 좀 없는 그런 느낌이 드는 게 제가 볼 때는 좀 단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축제를 할 때 구분도 없고 뭐 벽도 없고 뭐 없으니까 지역 주민하고 학생들 간의 갈등이 있을 수밖에 없었겠죠. 이런 갈등은 잘 해결돼야겠죠. 소리도 좀 줄이세요. 너무 막 키워놓으면 뭐 기분 이런 건 좋은데, 그런 건 콘서트장, 뭐 윤도현 콘서트 뭐 이런 데 가서 보면 되는 거고, 지금 무슨 소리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지역 갈등은 서로 이제 조금씩 한 발만 양보들 하세요. 그러면 괜찮을 겁니다. 아무튼 이 한경대학교 오늘 둘러보니까 상당히 저는 괜찮았습니다. 역사도 있고 일제시대학교, 농업, 그리고 중학교부터 대학교까지 승격한 학교, 취업도 왠지 잘 될 것 같고, 농업, 지금은 우리나라에서 공업화 시대, 정보화 시대지만 농업에 대한 관심이 있거나 이런 사람 있으면 이 학교는 좀 와도 괜찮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자, 오늘은 좀 멀리 나왔죠. 경기도 안성시의 한경대학교를 한번 이제 둘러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제가 다닌 대학 중에 좀 특이한 대학이었어요. 친환경적이고 농업적이고 전원일기 같고 유인촌 아저씨가 생각나. 죄송합니다. 그게 제가 좀 유인촌 아저씨 좋아했었거든요. 자, 오늘 황태TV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